이제 여자 오십 미터 평영 준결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여자 평영 오십 미터도 굉장히 재미있는 경기입니다.
자, 일 조는 팔 레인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라라 니커크 선수가 먼저 등장합니다.
네, 영 점 영일 초 차이로 십칠 위였었는데요. 이 선수가 이제 한 선수가 기권을 하면서 올라오게 됐습니다.
자, 벨기에의 플로르 베르메이런 선수가 일 레인,
네, 작년에는 십사 위를 했던 선수입니다.
칠 레인 아일랜드의 모나 맥셰리.
삼십 초 사오의 기록으로 예선전 십이 위로 올라온 선수입니다.
자, 이 레인은 스웨덴의 소피 한손 선수입니다.
네, 작년에는 십 위를 했던 선수이고요. 삼십 초 삼일의 최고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백팔십칠에 굉장히 큰 키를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자, 육 레인 열여섯 살 에스토니아 선수 에넬리 예피모바 선수입니다.
네, 작년에는 이 종목에 출전하여 육 위를 했던 선수입니다.
핀란드의 비라 키비린타 삼 레인입니다.
네, 작년에 출전하여 십이 위를 했었고요. 삼십 초 삼삼에 본인의 최고 기록 경신하면서 예선 순위 육 위로 올라왔습니다.
자, 오 레인, 자, 예선에서 아시아 기록을 경신한 열아홉 살의 중국 탕첸팅입니다.
네, 작년에는 이 종목에 출전하여 사 위를 했었는데요. 이번 대회 예선전 사 위로 올라왔습니다.
자, 사 레인 이탈리아의 아니타 보타초.
네, 첫 국제대회에 출전하는 선수인데요. 평영 오십 미터에서만 출전을 하고요. 어, 예선전에서 삼십 초 영이로 본인의 최고 기록을 경신을 하면서 예선전 전체 순위 이 위로 올라왔습니다.
자, 이 중에서 이번 시즌의 성적이 가장 좋은 건 팔 레인에 있는 남아공의 라라 니커크 선수인데 지금 스쿤마커 선수가 출전하지 않으면서 자, 라라 반 니커크 선수가 대신 올라왔습니다. 출발합니다. 여자 오십 미터 평영 준결선 일 조 경기입니다. 자, 예피모바 선수의 반응 속도가 상당히 좋았고 일 레인의 벨기에 베르메이런 선수도 반응이 좋았습니다만, 자, 가장 먼저 뻗어나가고 있는 것은 역시 오 레인 중국의 탕첸팅입니다.
네, 그, 네, 라라 반니커크 선수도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탕첸팅. 네. 자, 남아공의 라라 니커크도 굉장히 빠른데요. 자, 반니커크가 빠르나요? 자, 팔 레인. 네, 라라 반니커크 선수가 가장 먼저 도착합니다. 자, 이 위는 중국의 탕첸팅.
네, 라라 반니커크 선수 역시 예선전에서는 본인의 기량이 나오지 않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 예선전에서는 삼십 초 칠육의 기록이 나왔는데 준결승전 이십구 초 구일의 기록이 나왔습니다.
네, 자, 라라 반니커크 그리고 탕첸팅, 에넬리 예피모바, 그리고 삼십 초대 초반이 나온 선수가 아니타 보타초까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자 평영 오십 미터 준결선 이 조입니다.
팔 레인 벨기에 플로린 가스파르.
네, 예선전에서 삼십 초 칠오의 기록으로 십육 위로 올라왔습니다.
자, 일 레인 폴란드의 도미니카 슈탄데라.
예선전에서 삼십 초 육팔의 기록으로 십삼 위로 올라왔습니다.
칠 레인 미국의 신예 리디아 자코비.
세계선수권대회 처음 출전하는 선수이고요. 평영 백 미터에서 동메달을 땄고요. 도쿄올림픽 평영 백 미터 금메달리스트이기도 합니다.
자, 리투아니아의 루타 메일루티테가 이 레인입니다.
네, 이번 대회에서 평영 백 미터 금메달을 따기도 한 선수인데요. 작년에 평영 백오십 미터 금메달리스트입니다.
자, 독일의 안나 엘렌트 선수입니다.
네, 작년에 이 종목에 출전하여 오 위를 했고요. 작년 평영 백 미터 은메달리스트입니다.
자, 일본의 스즈키 사토미 선수입니다. 삼 레인입니다.
네, 이천십이 년 런던올림픽에서 평영 백 미터와 이백 미터 모두 은-, 메달을 딴 적이 있는 선수이고요. 오랜만에 세계선수권대회에 출전하는 선수입니다.
자, 미국의 릴리 킹 오 레인입니다.
네, 십, 이천십구 년, 이천십칠 년도 세계선수권대회 금메달리스트입니다.
자, 그리고 사 레인은 이탈리아의 베네데타 필라토 선수.
네, 세계기록 보유자이죠. 이십구 초 삼영의 세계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자, 지난 대회와 지지난 대회에서 이 필라토 선수는 루타 메일루티테에게 한 번, 그리고 릴리 킹에게 한 번 밀려서 두 대회 연속 은메달을 땄었는데요. 출발합니다. 자, 이 조에 상당한 강자들이 모였기 때문에 일 조 선수들이 긴장된 채로 지켜보고 있을 텐데요. 자, 일 레인, 이 레인도 굉장히 빠릅니다. 이 레인에 메일루티테 뻗어나가고 있고, 자, 오 레인 릴리 킹 빠릅니다.
네, 선수들 거의 지금 거의 비슷하게 가고 있습니다.
네, 메일루티테, 릴리 킹. 자, 각축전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자, 사 레인 베네데타 필라토. 자, 메일루티테가 빠릅니다. 리투아니아 메일루티테. 오, 세계 기록 페이스예요.
네, 세계기록 했어요.
메일루티테! 세계 기록과 동률입니다.
세계기록 타이입니다.
동률. 메일루티테. 자, 베네데타 필라토. 자, 바로 옆옆에서 경기를 펼친 필라토의 이십구 초 삼공의 기록과 동률을 만들어냅니다. 리투아니아의 메일루티테. 자, 이십구 초 이구가 됐으면 참 좋았겠다 이렇게 생각을 또 하고 있을 텐데 굉장히 좋은 컨디션입니다.
네, 결선전이 남아있기 때문에, 어, 한 번 더 노려볼 만한 것 같아요.
네, 지난 대회 챔피언인 루타 메일루티테. 자, 일본의 스즈키 사토미까지 팔 위로 어, 결선에 진출했기 때문에 홈관중들이 환호하고 있고요. 네, 이렇게 여덟 명의 선수가 정해졌습니다.